저는 퀀텀에 물렸었습니다. 여러분들 46,000원에 물렸었습니다. 네, 3년 6개월이 지난 후에 퀀텀은 4만원대가 됐습니다. 저는 미련 없이 탈출했습니다. 왜 나는 이때 탈출할 수 있었느냐? 사실 46,000원까지 오지도 않고 4만원 언저리에 오고 끝냈습니다. 정말 지긋지긋하고 짜증나서 다 던져버렸습니다. 더 올라가도 아무런 관계가 없었어요. 너무나 열받아서 그냥 홧김에 던져버렸죠. 자, 이건 비트코인 캐시입니다. 우리가 원했던 메이저 코인들의 상승은 사실 실패했어요. 퀀텀, 비트코인 캐시 10배, 정말 미약한 반등이라 보고 있습니다. 이오스 마찬가지로 10배, 이오스 100만원 갈 줄 알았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10만원, 100만원은 꿈이 아니라고 생각했던 코인이었습니다. 처참히 무너졌죠. 네오 그래도 20배, 네오도 여러분들 네오도 제2의 이더리움, 중국의 이더리움으로 엄청난 펀더멘탈을 가진 코인이었습니다. 결과론적으로 전고점을 뛰어넘는 상승이 나오지 못했지 결국에는 큰 반등에 실패했어요. 자, 이더리움 클래식 꽤나 큰 반등이 나왔습니다. 저점 대비 30배 정도 이상 나오는데 이더리움의 큰 상승이 한 몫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왜 이야기를 드리냐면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초불장에서 비트코인 캐시, 이오스, 리플, 그 다음에 퀀텀 뭐 이런 메이저 코인들은 사실 처참히 실패했어요. 저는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다 믿고 있었던 정말 큰 상승을 기대했지만 결국에는 그냥 먹고 떨어지는 식으로, 네, 먹고 떨어져라, 이거 먹고 떨어져라는 느낌으로 저는 받았어요. 그죠? 진짜 많이 짜증나죠. 하지만 어쩔 수 없었던 게 왜 못 올랐을까? 제가 앞에서 옛날에 이야기했던 내용이 뭐였죠? 왜 못 올랐을까? 왜 에이다는 100배가 올랐을까? 이오스, 리플, 비트코인 캐시는 왜 못 올랐을까? 그 이유는 고점에 수조 원이 물렸기 때문에 못 올라간 겁니다. 고점에 수조 원이 물렸기 때문에 못 올라간 겁니다. 네. 비트코인 2018년도 고점에 몇백조가 물렸었죠. 몇백조, 몇백조입니다. 그러면 몇백조를 더 써서 올려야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가 없었죠. 똑같이 이오스나 비트코인 캐시도 몇조 원이 그 위에서 물렸기 때문에 사실상 들어올리기 힘들었고 많은 사람들은 홀딩을 하면서 팔지 않게 되면서 물을 이빠이 탔기 때문에 결국에는 대불장에서도 아주 적당한 반등이 나오고 끝난 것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자주 드리는 말씀이 어떤 거죠? 결국 알트코인으로 큰 돈을 벌기 위해서 옥석 가리기가 정말 중요합니다. 어느 시점이 됐을 때 정말 스마트하게 잘 선택을 해야 됩니다. 항상 말씀드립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이야기가 지난 역사에서 에이다가 왜 이렇게 많이 올랐을까? 에이다가 100배나 올랐어요. 100배.
에이다가 많이 오른 이유는 엄청난 욕을 먹었습니다. 찰리? 이 사람 암살시킨다고 했어요. 우리한테 사기치고 전세계 돌아다니면서 이쁜 여자들이랑 놀고 맛있는 거 먹고 여행 다니고 사진 찍으면서 이렇게 막 페이스북이나 트위터에 올리면서 막 껄렁껄렁 다니니까 엄청나게 열받았어요. 분노에 찬 홀더들이 다 팔아버렸습니다. 오히려 에이다를 다 팔고 이오스나 리플로 넘어가게 된 계기가 정말 많았어요. 정말로 심각했어요. 이때 1,500원까지 찔러누고 나서 2,000원까지 김포가 치고 1,500원을 넘어가면서 폭등이 났었어요. 에이다가 3, 40원에서 정말 무자비한 상승이 아닙니까? 거의 알트코인 중에 최고로 많이 올랐어요. 그 다음에 최고로 많이 떨어졌어요. 다시 30, 40원대로 됐습니다. 최상단을 가고 최하단을 찍었어요. 네, 에이다 최고로 많이 오르고 최하단까지 갔습니다. 그 다음에 최고로 많이 떨어졌어요. 최고로 많이 오르고 최하단을 찍는 걸 좋아해요. 에이다 30원부터 1,500원까지 올랐습니다. 최고로 많이 오르고 최악으로 갔죠. 다시 30원 제자리 원점으로 돌아간 겁니다. 이러니 버틸 수가 있을까? 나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코인 시장에서는 처참하게 욕을 하고 떠나고 다른 코인으로 넘어갔죠. 거의 매수를 하지 않았습니다. 제 주변에서 에이다 모은 사람 없었어요. 아주 특정의 소수만 이 코인을 믿었어요. 그분들은 인생이 바뀐 겁니다. 어쨌든 2017년, 18년도부터 코인이 많이 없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네, 2019년 가서도 코인이 뭐 많지 않았고 골라 잡으면 10배는 기본이고 메이저 잡주만 사도 30배, 50배는 기본적으로 펌핑이 나왔던 장이에요. 30배에서 50배가. 네. 이 역사에서 알 수 있는 게 무엇일까? 곰곰하게 생각을 해봐야겠죠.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난 2021년도에 고점에 올라간 코인이 뭐가 있죠? NFT, DeFi 코인들 등 핵펌핑이 나오는 코인이 존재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2021년도 후에. 하지만 그 코인은 굉장히 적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수십조가 물려서 고점에 물려있는 코인들이 수두룩 빽빽 이러면 그 코인은 옛날에 경험했던 몇 거 떨어져라. 야, 10배만 먹고 떨어져. 본전만 먹고 그냥 나가. 이런 식으로의 상승이 나올 수도 있고, 어쩌면 최악을 보고 모든 홀더가 널어진 코인인데 아무도 관심 없는 코인인 고점을 뚫고 정말 어디가 머리인지 모르는 코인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알트코인 역사도 참 짧지만 우린 여기서 반드시 찾아내야 된다는 겁니다. NFT 코인 다 많죠? 하지만 샌드박스, 디센트럴랜드, 엑시인피니티 여러 가지가 많을 거예요. 대표적인 애들 빼고 DeFi도 많을 것이고, 이 녀석들이 전부 최고점을 갱신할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과거를 공부하면서 미래를 준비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알트코인들을 보면서 여기서 사실 어떤 코인이 미친 듯이 올라갈 줄은 몰라요. 코인 시장에 왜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첫 번째, 비트코인 투자 시장에 들어와서 어느 정도 수익을 낸 경험이 있기 때문이다. 여기 들어왔든 여기 들어왔든 여기에 들어왔든 어쨌든 내 시드가 최소 3배에서 많게는 10배까지 불리는 것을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시장에 있습니다. 물려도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 시장에 있는 겁니다. 시드가 늘어난 걸 두 눈으로 봤기 때문에 아직도 여기에 남아있다고요. 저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시장에 안 남아있는 분들은 어떤 분들일까? 돈이 급하신 분들이거나 당장 코인에 있는 돈을 다 빼야 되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이거라도 건지지 못하면 내 돈이 영원 될 것 같은 분들은 돈을 빼서 나간 거예요. 이미 나갔습니다. 자, 코인 시장에 남아있는 이유, 다시 여러분들한테 이런 기회가 주어진다면 잘 파실 수 있으실까요? 내가 왔던 기억을 되살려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이 추세를 만나게 해준다면 시드를 크게 불리고 매도하고 나갈 준비가 되셨어요? 준비가 돼야 됩니다. 준비가. 그런데 근데 아무 생각 없어. 팔 생각도 없고 대응조차 안 할 것이고 그냥 끝까지 한번 지켜볼 거야. 그건 너무 아니라 생각이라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들 현재 지금 어찌됐든 간에 부족합니다. 우리가 지금 다 실력이 부족하고 보잘것없어요. 현재 시장에서는 누가 승자이고 누가 패자이냐 이게 없어요, 지금은. 하지만 여러분들 큰 성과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고점에서 물렸지만 보세요, 여러분들. 포기하지 않고 지금 여기까지 버티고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큰 발전한 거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거는 훗날 많은 교훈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버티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고점이 나왔죠? 내가 원하는 수익을 챙겨낼 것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대단하신 거예요. 이 고점에 물렸어도 이렇게 수익을 보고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그렇게 지속적으로 가스라이팅 하세요. 나는 이번에 나갈 거야. 고점을 먹고 수익을 보면은 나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육성을 외쳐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리플 이야기를 정말 하기 싫은데, 네, 진짜 너무나 질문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리플을 얘기하고 얘기를 안 할 겁니다. 자, 리플 차트입니다. 보세요. 리플은 저에게는 그냥 코인이에요. 그냥 코인이에요. 솔직히 투자할 생각이 없어요. 자, 보세요. 첫 번째로 많은 유튜버들이 리플을 주된 내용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데 저는 절대 많은 사람들이 집중하는 코인은 절대 사지 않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다릅니다. All-time 얘는 하이입니다. 비트 이더는. 네, 고점을 계속 고점을 갱신하면서 가는 코인이에요. 이더리움은 생태계 자체가 버블이에요. 왜냐? 내 코인이 올라가니까 버블을 만들어내잖아. 어찌됐든 생태계에 이더리움 할 수 있는 게 많잖아요. 지금 시장에서 이더리움 말고 뭐 다른 걸 할 수 있는 코인이 있습니까? 코인 시장에서만큼은 적어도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빼세요. 리플은 이건 솔직히 말해서 소신발언하면 이거 가격 상승을 바라면 그냥 조용히 있어야 됩니다. 조용히. 에이다처럼. 예. 에이다는 가격이 크게 올라갈 거를 누가 많이 얘기했나요? 안 했어요. 여러분들이 진심으로 리플이 올라갈 거를 원한다면은 아무 말 안 해야 돼요. SEC 소송 좋게 나왔죠. 하지만 그 금액이 어떻게 됐습니까? 많이 올랐나요? 많이 안 올랐어요. 모든 게 마무리 잘 돼도 금액이 많이 오르지 않았습니다. 누가 원망할 거예요, 이거? 또 10년, 20년 존버를 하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선택과 집중이 정말 중요합니다. 제 말이 팩트는 아닌데 그럼 누구 찾아가고 누굴 잡고 멱살 잡고 이야기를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진짜로 누구한테 자랑하고 싶어도 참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결국에는 비트코인이 안 올라면 아무 코인도 못 오릅니다. 예, 말짱 도루묵이에요. 비트코인이 1억 돌파했죠. 그리고 알트코인이 지금 불장이 올 건데 여러분들 모든 알트코인들이 이제 미래의 장이 올 거예요. 불장이 올 건데 알트코인을 잘 선별하셔야 됩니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내가 코인을 지금은 존버 홀더 없습니다. 보시면 제가 알려드렸죠. 왜 과거에 이클은 올랐고 그리고 이오스는 안 올랐는데 왜 에이다는 그렇게 올랐는지 이해되시죠? 2021년 이후에 나오는 신생 코인들 중에서 정말 대표적인 대장 코인들, 알트코인들을 제외하고 정말 코인 선별, 옥석 가리기가 정말 중요합니다. 코인은 선택과 집중, 기회는 쉽게 오지 않습니다. 이 기회를 잘 살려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와 함께 많은 코인에 대한 제가 지금까지 분석한 내용, 저 코인 10년 차입니다. 거의 7년을 고생했어요. 하지만 이제 빛을 바라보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같이 꼭 이번 투자에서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옥석 가리기가 답입니다. 빨리 먹고 빠지고 이런 것들을 잘 해야 됩니다. 우리가 생각한 가격이 왔을 때 정말 내가 원하는 금액대에 도달하면은 하셔야 돼요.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그런 것도 같이 도와드릴 수 있어요. 앞으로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께 많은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인사드리겠습니다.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